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못
오늘 말씀이 좀 복잡하죠? 이게 뭔 얘기인가 싶죠? 이제 그 말씀을 제가 오늘 말씀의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어 백성들에게 부탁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 장로들, 지도자들을 불렀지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지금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많은 민족을, 열방을 정복하고 쫓아내었다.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도 민족들도 있지만 여전히 그들이 세력을 잃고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게 해놨다. 그리고 그 땅들을 열두 지파에게 나눠주었다. 이 말씀을 바꾸면 너에게 가져오는 모든 불행, 모든 악함, 모든 어두운 세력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물리쳐 주었다. 물론 조금씩 남아있는 것이 있어서 근심되는 게 집집마다 사람들마다 조금씩 있겠지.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천국되라고 가정천국으로 심령천국으로 우리에게 다 약속해 주셨다. 그들은 힘 못 쓴다. 다만 한 가지 조심해라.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 주고 복 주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너희 가정을, 너희 생업을, 너희 영혼을 천국이 되게 했다면 아직 남아있는 가시가 조금 있고 아직 남아있는 조금 작은 세력들이 있지만 복음으로 얼마든지 제압하고 이기고 승리하고 살 수 있다. 건강하게 살 수 있다. 한 가지 조심할 것은 그들에게 들어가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질병이나 근심이나 걱정이나 낙심이나 불안한 거나 초조한 거나 어둠이나 탐욕이나 세상 정욕이나 이런데 휩쓸리지 마라. 거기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우상, 그들의 질병 이런 것들에 굴복하지 마라. 그리고 그 우상에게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에 절하지 마라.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너희 가정도 너희 영육간의 전인적인 모든 삶도 그리고 생업도 건강하게 될 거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요약하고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정말 건강하세요?
여러분 정말 건강하세요? 이 너무 좀 방대한 질문이라 좀 어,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신다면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보시고, 난 정말 건강한가? 정말 나는 지금 건강한 사람인가? 그렇다면 진짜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걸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유엔 세계보건기구 헌장에 그 에이치더블유오라고 그래요. 아, 더블유에이치오라고 그래요. 거기에 건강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렸어요. 건강이란 뭐 몸이 건강한 게 건강이 아니라, 건강이란 단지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것만 지목하는 것이 아니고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평안한 것, 안녕한 것 상태에 있는 것이 건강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이게 세계보건기구가 헌장에서 정한 건강의 정의예요. 그렇다면 지금 우크라이나 사람들이나 러시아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건강한 게 아니니까 그들은 건강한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게 아니겠죠? 지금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부부싸움하는 사람, 그리고 부도가 나서 생업이 간당간당하는 사람, 걱정거리에 맷돌짝처럼 눌려있는 사람은 건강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사지 백체가 온전하더라도 아직 건강한 게 아니에요. 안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생활, 포괄적으로 다 얘기해보면 가정생활, 교회생활, 사회생활, 이 세 가지, 이걸 신앙생활이라고 그래요. 우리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신앙생활이 뭐예요? 이 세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생활에서는 절대로 구원 못 받아요. 헌금 많이 한다고 구원 받을 것 같아요? 예, 착한 일 한다고, 선한 일을 행한다고, 또는 뭐 도 닦는다고 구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종교생활로는 절대로 구원 못 받아요. 신앙생활을 해야 구원을 받아요. 차라리 헌금을 못 하더라도, 차라리 도를 닦지 못하더라도, 성실하게 착하게 못 살더라도 신앙생활을 해야지 종교생활에선 절대로 안 돼요. 가정생활, 교회생활, 사회생활 이 중 하나도 삐딱하면, 소홀히 하면 절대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조금 더 개념을 확실하게 보면 이렇죠? 인간관계가 중요해야 돼요. 나 혼자 독불장군, 유아독존 절대로 없어요. 그런 삶은 건강한 삶이 절대로 아니에요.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끼리만 얘기인데 요즘 대통령 나오신 양반이 두 분인데 그 집, 저는 그 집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가 그렇게 진짜 걸레짝처럼 국민들이 다 찌지 발견했어요. 그 행복해질까? 대통령 됐어도? 아니, 대통령에서 떨어진 사람 더 하겠지.
그 사모님들이 그 여, 여사라 그러죠? 텔레비전 앞에 공식 석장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할 정도로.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그 가정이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돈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니라는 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명예를 얻었다고 대통령이 됐다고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됐다고 행복한 거 아니에요. 지식이 많다고 많이 배우면 행복할 것 같다고, 돈 많으면 행복할 것 같다고요? 저 증명하는 사람들을 잘 보세요. 진짜 행복한 건 건강한 가족, 건강한 교회, 건강한 사회, 이게 잘 유기적으로 돌아가야 거기 있는 내가 행복해요. 그래서 인간관계, 사회 환경을 잘 대처해 나갈 수 있는 몸뚱어리도 건강해야죠. 감정적으로, 이성적으로, 의지적으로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거예요. 그리고 사회적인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게 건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지금 내 상태는 건강하냐? 여러분, 영육간에 건강하다는 건 혼자 내 삶을 잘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의지 있게 살아가는가고요. 포도원 같은 가정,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요? 전쟁을 하러 나가면은요, 방탄복을 입어요. 방탄복이 뭔지 알죠? 이렇게 갑옷을 입고 나가요. 전신 투구를 입고 나가요. 근데 방탄복을 여기다가 입읍디까? 여기다가 입읍디까? 여기다가 입어요. 여기 뭐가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장기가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뭘 보호하려고 입어요? 아내를 보호하려고 입어요. 물론 중요하지. 이게 다 일을 해요. 돈 벌어오고요. 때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총 방아쇠도 당기고, 사실은 전쟁은 이게 다 해요. 발이 뛰어가면서 살아남아요. 근데 뭘 위해서 방아쇠도 당기고 어, 뛰기도 하고 주먹질도 하고 달리기도 할까요? 아내를 보호해서 살아남으려고. 그래서 방탄복은 여기다가 걸치지, 아내가 있는 곳에 벌, 걸치지 여기다가 걸치는 법은 절대로 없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이 안에 중요한 게 들었어요. 그래서 헬멧을 쓰는 거예요. 투구를 쓰는 거예요. 보통 아내라고 불러요. 여러분의 아내가 가정의 주체예요. 내가 돈 버니까, 내가 남자니까, 내가 가장이니까 내가 우리 집에 중요하다? 아니에요. 손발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아내예요. 그래서 아내예요. 바깥 양반들이 아무리 능력이 좋고 근육이 발달됐어도요, 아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절대로 가정이 건강하지 않아요. 아내가 평안하면 가정이 편안해요. 아내를 위해서 아내의 말을 잘 들으면 떡이 생긴대요. 우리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떨까요? 목사일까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장로님입니까? 권사님입니까? 아니에요. 이들은 손발이에요. 바깥이에요. 진짜 교회에서 중요한 거, 진짜 방탄복을 입혀야 할 곳이 어딜까요? 복음이에요. 예수 복음. 그 예수님의 진리를 우리가 잘 보호해야 돼요. 이단이 들어오지 않게, 세상에 악한 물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더럽히지 않도록, 오염시키지 않도록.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요, 중요한 양반은요, 우리 목사님이, 아, 절대로 아니에요. 저도 필요하면 주님이 가라 그러면 이 자리에서 가야 되고요. 장로님도 이제 그만해 하면 그만하는 거예요. 권사님들도요, 주님이 그만해, 이제 너의 사명 다 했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교회의 안에는 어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안과 밖을 구분 못하면 뭐가 중요한지 몰라. 옛날에 이런 우스갯소리를 제가 들은 게 있어요. 깡패를 만났디. 쇳가루 있냐 묻더만, 쇳가루가 뭔지 알아요? <laughs> 동전. 쇳가루 있냐고 묻더만 없다고 했디. 주먹이 날아오더만 배로 막았디. 또 날아오더만 이번엔 코로 막았디. 화가 나더만. 그래서 나는 가슴으로다가 그 사람의 깡패의 발꿈치를 두들겨 패버렸디. <laughs> 또 화가 나더만 아랫배로 그 깡패의 주먹을 때려버렸디. 이게 가슴으로 발바닥 발뒤꿈치를 때리면 누가 아파요? 바깥으로 아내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충격 데미지를 입지. 거꾸로 가슴으로 깡패의 발 뒤꿈치를 때리면 <laughs> 누가 아파요? 내가 아픈 거예요. 이거를 보호해야 돼. 교회에 보호할 부분은 아내다. 교회에 부부와 보호할 부분은 이 복음이에요. 복음. 근데 요즘 보면 목사님들이 자기를 보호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재직들을 세울 때 자기 편인가 아닌가 이거 따지고, 권사들도 이 사람이 내 편인가 아닌가 이거 가지고 이러면 안 돼. 그러면 교회가 피해가 갈라지고, 그러면 아내가 무방비 상태가 돼요. 그럼 교회 사탄이 대본 날름 집어먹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보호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을 보호하려면 아내를 보호해야 돼요. 바깥을 보호해서는 안 돼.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대통령이 아내예요? 국회의원이 아내예요? 아니에요. 그들은 손발이에요. 일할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누구를 보호해야 돼요? 국민. 이 주권을 보호해야 돼요. 이 나라의 주권이 무너지면은요, 이 한일 합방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안중근이 독립투사가 역적질한 테러 분자라고 부르게 되더라니까요. 아니, 안중근 의사가 테러 분자예요? 독립투사예요? 독립투사잖아요. 유상근, 유, 유관순 열사 독립투사예요. 근데 저놈들이 점령했을 때 뭐라고 불렀어요? 테러 분자. 나쁜 지명 그런 거예요. 아내를 보호해야 생명이 보호가 돼요. 아내를 보호해야 가정이 보호되고, 예수 복음을 아내를 보호해야 교회가 보호되고, 주권을 보호해야 국가가 보호되는 거지. 대통령 살아남아서 될 일이에요? 국회의원이 살아남아서 될 일이에요? 목사가 사, 살아남아서 될 일이에요? 남편이 살아남아서 될 일이 아니에요. 건강한 가정은 아내에 있어요. 건강한 교회는 복음에 있어요. 건강한 국가는 주권에 있어요. 국민에게 있다고. 그걸 모르면 교회도 가정도 국가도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다 무너져요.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행복을 위해서 공부했는데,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밤잠도 자지 않고 정말 발버둥 치면서 살았는데, 나 게으름 떨은 적 없는데 왜 이래요? 왜 나는 불행해요? 나는 왜 안 되죠? 왜 자꾸 하는 일마다 뒤집어지죠? 엎어져도 코가 깨지네요. 뒤집어지면 코가 깨지고 왜 이래요? 건강한 삶의 기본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건강한 가정. 오늘 여호수아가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우상숭배하지 마, 뭐 하지 마, 뭐 하지 마. 다 나누어줬잖아. 너에게 필요한 거 다 줬잖아. 다 구역을 정해줬잖아. 그거 지켜야지. 그걸 지켜야 가정천국, 민족천국, 우리 삶이 천국이 되는 거다. 예배가 즐거워지는 교회 어떻게 돼야 돼요? 복음을 지켜야 돼요. 복음을. 목사가 편안하다고 교회가 좋아질 것 같아요? 장로가 편안하다고, 권사 집사들이 잘났다고 교회가 편안해질 것 같아요? 복음이 복음다워야, 예수가 예수가 되어야 교회가 편안해요. 가정은요, 서로 섬기면서 행복해져야 돼. 보호해야 될 걸 보호해야 돼요. 그래야지 편안해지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걱정한 거 바로 이거예요. 영육간의 가정, 이 생활 방식, 이것들이 무너지면 인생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아, 잘 되는 것 같지 지금은. 이, 삼 년 후에 다시 돌아보세요. 오 년 후에 다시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인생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디로 굽어졌는지, 직진하고 있는지, 내 인생의 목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따로 살고 있는지 그걸 살펴보려면, 그렇게 바라보려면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번 더 여쭐게요. 정말 나는 건강합니까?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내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그리고 내 영육간의 이 전인적인 건강, 그 건강을 묻는 거예요. 건강하신가요?
자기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건강한가? 내가 사는 이 모습이 지금 건강한 삶인가? 정상적인 삶인가? 물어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근본을 잡아갈 수 있을까? 중심을 잡아갈 수 있을까? 이걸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지? 돈 잘 벌면 되나? 지금부터 열심히 살아볼까? 지금부터 개과천선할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걸 말하려고 합니다. 이 근본을 지키면 삶이, 가정이, 내 이웃이, 교회가, 이 민족이 변화돼요. 이 변화돼요. 첫 번째, 근본을 우리 바꿉시다. 말씀 붙들고 살아야 돼요. 아, 우리 가정이 행복하기 위해서 아내에게 금반지 오늘부터 해줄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물론 손잡아주고 여보 사랑해 고백하는 거, 그리고 표현하는 거 중요해요. 대단히 중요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선 근본, 기준, 이게 제대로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집이 안 무너져요. 기초공사를 잘하자는 거예요. 첫 번째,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자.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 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러분, 성경책은 몇만 원만 주면 누구나 다 살 수 있어요. 지금 뭐 인쇄술이 발달해서 다 살 수 있어요. 아니, 그것뿐입니까? 핸드폰에 이게 다 됐네요. 됐습니다. 이게 접촉이 안 좋아서 그러나 보네요. 핸드폰에 공짜로 성경을 깔고요. 차 타고 운전하면서 틀어놓기만 하면 그냥 음성으로 읽어줘요. 잠자면서도 틀어놓으면 들, 들으면서 잘 수 있어요. 그 누구나 다 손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거, 그 쉽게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산다, 이거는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노력해야 돼요. 돈 주고 성경책 사는 건 그런 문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집에 가면 한두 권씩, 세 권씩, 네 권씩 다 있어요. 근데 그 성경대로 삶의 중심이 제대로 박힌 사람이 없게, 없다. 이게 문제인 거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왜 이 말씀을 했을까요? 경험해 봤기 때문이에요. 모세와 함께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불뱀이 왜 왔는지, 왜 사람들이 아말렉과 전투에, 전투에서 패배했는지, 왜 굶주려야 했는지 알았던 거예요. 왜 다 멸, 멸망당할 만큼 다 죽어나갔던지, 이만 칠천 명이 왜 죽었어?
왜 죽었었는지 알았던 거예요. 왜 그랬어요? 불순종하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형통하려면, 건강하려면, 평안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단지 성경을 읽을 거리로 여길 게 아니라 내 삶의 지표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이에요. 우상하니까 그냥 깎아 만든 돌부처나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뭐 이런 거 생각하죠. 돈도 우상이 될 수 있고요. 내가 즐기는 쾌락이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세상에서 내가 놓지 못하는 취미생활이라고 했던 것들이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에 방해가 되는 것, 내 삶의 기준을 흔들고 있는, 내 삶의 기초를 뿌리째 흔들고 있는 취미생활, 이런 것들도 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이거 없으면 난 안 돼. 이거 없으면 못 살아. 그거 버려야 돼요. 그게 우상이라니까요. 꼭 돌부처만 갖다 놔야 그게 우상입니까? 탱화를 그려놔야 우상이에요? 제사상을 차려놓고 거기다 절을 해야만 우상숭배라고 생각하세요? 모든 것이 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솔로몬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어요. 지혜도 솔로몬을 따라가는 사람이 없었다고 말을 해요. 부귀 영화 공명을 얼마나 많이 누렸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그가 아내를 한두 명 얻기 시작하더니 막 몇백 명을 얻었어요. 전략적인 정략 결혼이라 뭐 어쩌고저쩌고 다 소용없어요. 그러면서 뭐가 따라 돌아왔어요? 우상숭배가 따라 들어왔어요. 타락이 따라 들어왔어요. 마지막 솔로몬의 노후는 비참했습니다. 솔로몬의 노후는 비참했어요. 그렇게 시작은 용머리처럼 크게 복받고 시작하다가 마지막은 어떻게 끝났어요? 비참하게 끝났어요. 나라는 둘로 쪼개지고 그렇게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 지식이 많은 시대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리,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대학교, 대학가에 가면 타로점, 토정비결, 이거 뭐 신문에도 나요, 이거. 네이버라는 컴퓨터에 네이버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거 치다 보면 네이버 쭉 보면 오늘의 운세. 야, 이게 보편적으로 돼버렸어요. 신문 조선일보 뭐 어디 다 보면 오늘의 운세 다 나와요. 그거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교인도 그거 볼까 봐 난 걱정이 돼. 여러분 그거 보지 마세요. 예, 그거 하지 마세요. 더 위험한 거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불교도 기독교도 천주교도 다 좋은 얘기 하는 거잖아. 그냥 합칩시다. 이게 더블유씨씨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오늘 본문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의, 우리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불행할 것, 어둠, 흑암 다 쫓아내 주셨어요. 근데 조금씩 남아있는 게 있어요. 뭐가 남아있어요? 질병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가난이 좀 남아있을 수, 어떤 사람은 고통이 좀 남아, 근심 걱정거리가 남아있을 수 있고요. 자식이 가시가 되어 남아있을 수 있고요. 뭐 다 조금씩 보면 다 행복한 건 아니에요. 뭔가 조금씩 남아있는 게 이게 이민족들이에요. 거기 들어가지 마라. 거기에 동화되지 마라. 부정적인 삶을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 때문에 주눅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 삶에 온통 거기에만 신경. 그 어떤 사람들 얘기 들으면 그거예요. 나는 걱정거리겠어. 뭔데? 아, 글쎄 우리 작은 딸이 그 공부를 안 해. 아, 나 그게 큰 걱정이야. 다른 건 다 잘 되고 있는데. 큰 딸은 뭐 공부 잘했고, 큰 딸 시집 잘 갔고, 막내딸도 다 잘 됐는데 둘째 딸이 공부 안 해. 그거 공부 안 하는 거 갖고 근심 걱정인가래. 옛날로 이야기도 있잖아요. 비만 오면 걱정이라. 짚신 팔아 사는 그 사위가. 또 해가 뜨면 걱정이라. 우산 만들어 파는 사위가 걱정이라. 맨날 걱정만 하고요. 그렇게 거기에 딸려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마라. 절하지 마라. 들어가지 마라. 부르지 마라. 행, 맹세하지 마라. 절하지 마라. 거기에 동화되지 마세요. 부정적인 삶으로 내 삶을 망가뜨리지 마세요. 이기고 승리하고 선포하고 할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느니라. 믿음으로 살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삶이 변화돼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이렇게 주어졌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뒷전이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경험하고 내 생각 따라 부정적으로 더러운 말을 입으로 내어 쏟고 그러면 절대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겪어보니까 일평생 이제 죽으면서 유언을 남긴 말씀이거든요. 오늘 말씀이. 일평생 겪어보니까 이렇게 살아야 가정도 행복하고 개인도 행복하고 교회도 건강하고 나라와 민족도 건강하더라. 이걸 이제 마지막으로 권하는 거예요. 이게 기준이 돼야 되고 이게 기초가 돼야 된다. 이 근간이 흔들리면 절대로 안 되겠더라. 그래서 부탁한 거예요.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처럼 해라. 지금처럼만 해라. 떠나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하려고 하는, 그리고 또 그냥 대충 종교생활을 하는, 여보 교회 가는 게 내 대신 헌금 한 삼만 원만 해. 그리고서 자기는 골프 치러 가면서 나 헌금했으니까 뭐 충분히 또 교회 간 거나 진배 없지 뭐. 차라리 헌금을 안 보내고 자기 몸에 와야지.
그죠? 그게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돈 달라시는 겁니까? 우주 만물 일조 개나 되는 태양계가 있대요. 이 은하계 안에 태양이 있대요. 일조 개. 이거 태양 우리는 하나 갖고도 사는데 그거 안드로메다도 있잖아요. 그 수많은 우주, 그거 다 하나님 거예요. 뭐가 부족하다고 돈 달라고 아니잖아요. 누굴 달라는 거예요? 내 사랑을 달라는 거예요. 내 사랑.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도 나를 사랑하고, 우리 이런 좋은 인간관계, 신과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살자는 거예요. 근데 그게 건강한 삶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안 지키고 종교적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적당하게 하지 마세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내 몸처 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거가 귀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 열심히 하셔야겠죠. 예배, 교제, 섬김, 전도, 양육, 요 다섯 가지가 정말 활발하게 일어나야 건강한 교회 생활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정리할게요. 말씀을 듣고 읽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정 문제가 어느 순간 내가 변화되니까 어, 우리 집이 왜 이렇게 화목해졌어? 우리 집이 왜 이렇게 행복해? 여보, 당신 나 당신 없으면 못 살겠어. 나 다시 뭐 다시 태어나는 건 없겠지만 다시 태어나도 당신이고, 진짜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여기서 팔십 년 한 가족으로 끝내고 마는 것보다 영원히 살면 하나님의 나라 가서도 영원한 가족이잖아요. 그죠? 그게 진짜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기서 팔십 년 가족하고 흩어지면 소멸되면 다 없어지면 무슨 소용이에요? 건강한 가정 될 거예요. 건강한 교회 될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이 건강한 주권을 지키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가정, 기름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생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말 건강한 거예요. 이 전인적인 건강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